안녕하세요. 다육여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걸이대에 있던 애들 소개 안 해드린 애들을 보여드리려고 영상 올립니다. 요거는 티피인데 요것도 이제 물이 이렇게 좀씩 들고 있어요. 이렇게 좀 퍼져서 약간 퍼진 듯한데 잘 자라고 있어요. 근데 얘가 삐딱하게 옆으로 약간 삐딱하게 자라네요. 요 자구도 떼서 심은 것도 자리 잡고 잘 크고 있어요. 걸이대에는 요거는 수아베라는 건데 아주 새파랬었는데 그래도 걸이대에 내놓고 나서 자구도 이렇게 달았어요. 자구가 꽤 커졌네요. 자구도 달고, 얘 자구가 다른 게 얘도 약간 삐딱하게 삐뚤어졌어요. 이렇게 삐뚤어지고 처음에 내놨는데 이게 살짝 화상을 입더라고요. 이렇게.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내놨어요. 요거는 금방 하얗질 거니까 이렇게 예쁘게 처음에는 딱 퍼져가지고 꼭 배추 잎처럼 생겼었는데 지금은 점점 예뻐지네요. 강조하는 게 항상 직광을 받아야 애들이 예뻐집니다. 예뻐지고 있습니다. 딱 모르던 게 자구도 이렇게 예쁘게 달고 있고요. 진짜 예뻐집니다. 햇빛을 봐야 한다는 거. 요거는 스트로베리 아이스라는 건데요. 이거 완전히 그냥 꽉 아물어 가지고 그냥 꽉 닫고 있네요. 지금 송화가루가 하도 많이 날려 있어서 스프레이를 한 번씩 뿌려줬어요. 송화가루가 날려서 여기 그냥 노리끼리하게 다 묻어 있어요. 화초마다, 다육이마다. 그래서 물을 한번 쫙 뿌린 다음에 이거 영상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기가 있어요. 이렇게 쫙 아물어 들어가지고 통통한 게 살이 바짝 올랐습니다. 스트로베리 아이스. 예쁘죠? 처음에 여기 심을 때는 여기 이렇게 퍼져서 이렇게 이 화분에 꽉 찼었는데 이제 바짝 오라드니까 화분하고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이 화분하고. 그쵸? 그땐 좀 작은 듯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딱 좋으네요.
이렇게 스트로베리 아이스. 요거는 청성민인데 이거는 사올 때하고 똑같아요. 하나 변함이 없고 여기에 자구가 요즘에 생겼다는 거, 여기 자구만 하나 이렇게 생기고, 처음에 조금 물이 이거보다 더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빠지고 여기 끝에만 물들고 새파래요. 변화가 없어요. 크지도 않고 자구 하나 더 달았다는 거. 청송인지 청성인지 저는 청송이라고 들었거든요. 청송미. 청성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잘 모르겠어요. 청송. 저는 다육이 모란장 그 가게에서 이제 알려주는 대로 와서 얘기하는 거니까 잘 모르겠네요. 이게 핑크로즈인데 사올 때 이렇게 이게 한 놈이에요. 사올 때 여기 이파리가 다 떨어졌어요. 건드려 가지고. 그러더니 이게 한 몸이라서 얘만 예쁘게 자라지 얘는 전혀 싹도 안 나오고 그냥 그대로 있어요. 얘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소용없네요. 그냥 있어도. 이게 잘라야지 여기서 나올 텐데 잘라서 심으면 나올까요? 그러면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놔뒀네요. 목대가 이렇게 있는 걸이대 내는 물은 아직 조금씩밖에 안 들었어요. 근데 모양만 이렇게 예쁘게 나오네요. 확실히 걸이대에 내놓으면은 이 모양이, 다육이 모양이 예뻐져요. 예뻐지고 있습니다. 얘는 나올 기미도 안 보이고. 핑크로즈, 핑크로즈, 핑크로즈. 요거는 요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조그만 애기 사다 심은 건데요. 이것도 물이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예뻐지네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는 워낙 크게 잘 자라는 거라 옛날에 화면에 보여줬던 10,000원 주고 사왔던 건지 너무 비싸게 주고 샀어요. 이건 그때 1,700원 주고 산 건데 어마하게 차이 나네요. 크리스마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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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진짜 커지죠.
그럼 얘도 이제 그렇게 커지겠죠. 지금 모양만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꽃보다 다육님이 선물해준 그 세 개거든요. 요거는 콜로라타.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잘 자라고 있어요. 꽃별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뻐졌어요. 요건 누브라. 이것도 물들었죠. 요거는 블루 오리온. 요것도 약간 물이 들었는데 혹시 걸이대에 내놓으니까 애들이 바짝 아주 동글동글하게 포동포동하게 변했어요. 이렇게 세 개 잘 자라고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답니다. 요거는 이게 롤리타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근데 여기 자구가 하나 여기 달렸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무척 오래됐거든요. 이거를 잎꽂이를 하나를 성공시켜 가지고 아주 조그맣게 하나 만들었답니다. 이거 잎꽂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성공시켜서 요만하게 이 자라고 있어요. 근데 이거 자구 달아서 이거 괜찮네요. 목대. 이게 목대 줄기가 이게 목대가 이렇게 굵고 얇고 그러는 거는 물 주는 시기가 정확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물 주는 시기를 정확하게 하면은 목대가 똑같이 이렇게 올라간대요. 이거 짤록했다 볼록했다 짤록했다 볼록했다 이래요. 물을 뭐 시기를 정해놓고 주질 않으니까 마르면 주고 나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고수님들 같지 않고 그냥 저희는 그냥 그때그때 시들면 물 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나 봐요. 그래도 무척 이게 오래됐어요. 여기 이런 것들은 새가 와서 먹은 거예요. 이파리. 새들이 많이 먹었어요.
요거 이게 대화금 그때 큰 거 오래된 거 7, 8년인가 그 된 거 죽었잖아요. 왜 죽고선 그 뒤에 이거를 하나 사왔어요. 이렇게 사오고 그렇게 클려면은 뭐 5년, 5년, 10년, 5년에서 7년은 커야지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양진. 이것도 서비스로 조그만 거 준 건데 진짜 보이지도 않은 요만한 거 이렇게 자구 달린 거 준 건데 또 많이 자랐네요. 이것도 계속 걸이대 내놔도 별로 뭐 화상 입거나 그러진 않아요. 또 색깔이 예쁘네요. 이것도 양진. 양진이라는 건데 이름도 신기하다 그랬는데 양진. 근데 이것도 많이들 키우시는 것 같아요. 양진도. 이렇게 우리 집 걸이대에 있는 애들 소개했어요. 걸이대가 하나쯤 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쵸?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